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다섯 살 우주라고 하고요. 이 강아지는 올해 세 살 된 은동입니다. 어, 강아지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체성분 속 수분 비율이 높기 때문에 물을 잘 먹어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안전성과 건강성을 인증받은 아리수를 먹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어, 소량의 물을 두 시간씩 꾸준히 먹는 게 좋다고 해서 깨끗한 아리수로 자주자주 갈아주고 있어요. 은동이는 저희 누나 친구가 어, 새끼를 낳아서 입양하게 되었고요. 아직 초보 견주라서 강아지를 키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지금 이제 은동이 놀아주고 산책하러 갈 거긴 한데 산책하러 갔다 올게요. 이따 봬요. 산책 갈 때 마실 물을 담아갑니다. 산책할 때 중간중간에 마실 아리수 물통과 배변 처리할 때 필요한 봉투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산책할까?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! 저희는 지금 은동이랑 산책하고 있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좀 춥긴 춥네요. 아, 운동 안 힘들어? 아. 네, 은동이랑 저는 산책을 다녀왔고요. 이제 물을 줄 건데 아리수로 줄 거예요. 음, 대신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 줄 거고요. 은동이 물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제 물 먹자. 은동이 물 먹자. 아, 이쁘다. 이거 맛있어? 아, 이제 은동이랑 씻고 올게요.
은동이와 저와 하루 어떻게 보셨나요? 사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어, 강아지가 먹는 물 하나하나 되게 많이 조심스럽잖아요. 그래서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